안녕하세요. 뭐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어, 구룡포에서 리틀리아라는 푸딩 전, 전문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네, 김병욱이라는 스물여덟 살 청년입니다.
아, 그럼 창업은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그냥?
창업 처음에 시작한 거는 그냥 단지 장사를 하고 싶다, 네, 그런 마음으로 한 것 같아요.
그러면 뭐 초기에 창업할 때 특히 카페 같은 경우에 사람들 궁금한 게 비용이라든지 뭐 입점 어떻게 할지 뭐 브랜드로 할지 개인 브랜드로 할지 이런 것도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네. 네.
아.
사실 저도 이제 카페를 처음 한 거잖아요. 저도 장사 자체를 처음 한 건데, 비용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동안 그 전에 좀 모아뒀던 돈이랑 좀 해갖고 여기 이제 친구랑 같이 동업을 하게 됐어요. 동업을 하게 됐는데 한 비용은 한 합쳐서 이천만 원 정도 든 것 같아요. 왜냐면 다른 이제 시내 쪽에 상가였으면 솔직히 저희가 그렇게까지 돈이 많이 안 들어갔을 거예요, 아마. 왜냐면 여기는 이제 보시다시피 가벽도 새로 다 세워야 되고, 그 다음에 전기 작업도 싹 다 했는데 이게 비용이 생각보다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시내점이나 이런 데서 오픈했으면 한 비용이 절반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 왜냐면 거기는 이제 페인트만 바르면 되고 바닥 같은 경우에도 얼마 안 하거든요. 사실 한 이삼만, 이삼십만 원? 페인트 값 해봐야 십만 원 안에서 해결되는 거고, 나머지 이제 카운터라든가 이런 거 다 해도 천만 원 안에서 해결된다.
그러면 이거 창업하시면서 제일 힘들었던 거 어떤 거 있으세요?
힘들었던 건 아무래도 이제 여기가 관광지잖아요. 구룡포 자체가 관광지다 보니까 날씨 영향 진짜 많이 받고요, 첫 번째로. 그리고 시즌이 또 있어요. 이게 여름 시즌, 구룡포는 바다니까 사람들이 바다 놀러 오는 시즌이 보통 이제 여름. 그러니까 여름을 제외하고는 이제 가을, 가을하고 이제 봄까지 이렇게 제외하고서는 겨울이 좀 나기 힘든 거죠. 이제 추위를 타면서 보내는 거죠.
어. 그러면 푸딩 카페는 어떻게 하다가 푸딩 하게 되셨어요?
아, 그게 맨 처음에 장사를 무조건, 아, 무작정 해야겠다 생각하다가 그 친구가 맨 처음에 아이디어를 낸 게 이제 우리가 돈이 적은데 여기서 이 돈 갖고 다른 카페랑 비비려면, 아, 비빈다는 말은 좀 저렴한데 다른 카페에 대비해서 우리가 좀 튀려면 아이템이 좀 있어야 된다. 우리만의 이제 아이템, 무기가 있어야 된다. 보니까 그냥 일반 카페를 해서는 진짜 망할 것 같은 거예요, 이게. 그래갖고 아이템을 고민을 좀 했죠, 같이. 했는데 처음에 나온 아이디어가 이제 양갱이었어요, 원래는. 원래는 양갱이었는데 양갱을 암만 해도 이게 아, 수요가 너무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럼 맛도 그렇게 안 날 것 같고. 제가 물론 이제 카페에서 오래 옛날에 일을 했었지만 양갱을 찾는 사람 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laughs> 그렇다고 이제 빵을 하기에는 저희가 베이킹 기술도 없고, 그 다음에 오븐이나 이런 것도 들이자고 하면 또 돈이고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제 찾아보다가 제주도에 유명한 푸딩집이 하나 있어요. 어, 굉장히 잘 돼 보이더라고요, 그게. 처음에 그걸, 그거랑 그다음에 또 지역별로 몇 개씩 있어요. 이렇게 한, 한두 개씩. 보니까 이제 많이 없더라는 거예요, 이제 푸딩이라는 아이템 자체가. 아, 이거면 우리가 맛있게 만들기만 하면 다른 데 카페에 비해서 좀 튈 수도 있겠다, 독특한 아이템이니까. 그렇게 해서 처음에 이제 푸딩을 하게 된 거죠.
아, 그러면 지금 구룡포에서 하시면서 그 매출 활동이나 이런 것들은 좀 어떠세요? 관광지인데?
어, 사람들이 에스엔에스를 타고 요즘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자주 찾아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처음에 저희 오픈한 게 여름 이제 시즌 끝날 때쯤이었는데 그때는 매출이 진짜 괜찮았단 말이에요. 한 천이백에서 여기 조그만한 가게, 저희가 그때 종류도 하나밖에 없었는데 천이백 만 원 이렇게 나오니까 시간이 좀 가면서 이제 조금 무뎌지는 게 좀 있죠, 사실 사람들이.
음. 음. 보통 이제 준비하시면은 아침에 보통 몇 시 출근하시는 거예요?
네. 아침에 저희는 한, 저희는 이제 푸딩을 전날 저녁에 만들어 놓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아침에 출근하는 시간은 보통 한, 저희가 열, 열한 시 오픈인데 열 시 반 전에 웬만하면 와서 앞에 이제 세팅 다 하고 푸딩 이제 다 꺼내놓고 기계 세팅하면 보통 한 열한 시가 좀 안 돼요.
음. 음.
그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음. 어. 그럼 바리스타 기술 같은 거는 따로 배우셔서 뭐 하신 건가요?
아니, 저는 바리스타 자격증은 없고요. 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자격증은 없는데 제가 옛날에 카페에서 알바를 되게 오래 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커피를 내리는 기술이라던가 아니면 커피 레시피 정도 어느 정도 머릿속에 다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응용하고 저희만의 메뉴를 좀 한 거죠.
음.
근데 이제 메뉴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단순한 거밖에 없어요, 저희는.
음.
왜냐면 좀 저희가 자체, 저희 가게 자체가 푸딩 전문 가게이기 때문에 음료에 대해서는 이제 저희가 크게 비중을 두지, 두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음. 그러면 아무래도 카페 창업 희망하시는 분들 뭐 물론 기본적으로 기술을 가지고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 뭐 원료 공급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처음에 어떻게 하셨어요?
인력 공급이요?
네, 뭐 원두를 가지고 온다거나 뭐 이제 원재료들 어디서 사시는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처음에 창업자들이 어렵잖아요. 어디서 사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 그거는 이제 좀 너무 쉬운, 쉬운 게 그 집 앞에 돌아다니시다 보면 카페 <laughs> 커피 원두나 이런 거 납품하는 가게들이 있어요.
비밀? 네.
보시면 거기 가셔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 인테리어 할 때 뭐 냉장고를 산 사장님이 있는데 그 사장님이 아- 소개시켜준 대로 해서 거기서 이제 알게 됐거든요.
아.
보통 이제 딴 데도 마찬가지겠지만 인테리어 업체에서 많이 연계를 해줘요.
음. 어.
저렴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인테리어 업체에서 해준다는 거는 또 처음 들어봤어요.
근데 인테리어 업체에서 이제 보통 보통 이제 자기들 아는 가족끼리 식구끼리 이렇게 예, 좀 해주는 편이죠, 사실.
아, 그럼 혹시 뭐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뭐 그런 사업들은 참여 안 해보셨어요?
요번에 좀 사, 사업을 참여한 게 있는데, 그 청년 창업 지원인가?
아.
그게 각 대학마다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이제 지자체에서 하는 것도 있는데, 그런 것도 또 이제 잘 써서 지원해 보시면 괜찮지, 아, 괜찮지 않을까 싶, 싶어요.
그럼 뭐 그거 참여하면서 혹시 뭐 어려우셨던 점이나 좀 뭔가 기관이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 뭐 이런 거 있을까요?
기관에서 해줬으면 좋겠다는 거는 개인적으로는 금액을 조금 더 <laughs> 늘렸으면 좋겠다.
아.
그거랑 이제 조금 쓰는 거에 있어서 자영업자다 보니까 쓰는 거에 있어서 조금 자유롭게 어느 정도 이제 물론 이제 좀 조금의 규제는 필요하겠지만 어느 정도 이제 자유롭게 쓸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보시면 이제 목차가 다 있어요. 이게 사업비를 쓸 수 있는. 근데 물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재료비랑 홍보비 위주로 좀 거의 많이 쓰고 있는데, 그, 그거 이외에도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인테리어 확장을 좀 더 할 수, 하고 싶은 분들도 있을 거고, 근데 터무니없이 작다는 거죠, 이게. 그리고 좀 그런 부분에서 좀 제한이 된다 이런 거죠. 스마트 스토어 그거 하고 있거든요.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 팜.
어. 야, 그러면 지금 택배 배달이랑 매장 매출이랑 뭐 비교하면은 비중이 어느 정도 되세요?
택배랑 이제 매장이랑 당연히 이제 매장이 높죠.
아,
당연히 매장이 높은데 이제 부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아.
조금 힘은, 힘은 들지만 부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아니, 왜 들어와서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서 계세요?
같이 일하는 친구입니다. 같이 일하는 친구.
그러면 보통 동업하잖아요.
네.
많은 사람들이 동업하잖아요. 어떻게, 어떤 계기로 같이 동업하게 되셨어요?
둘 다 돈이 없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아요. 저는 <laughs> 둘 다 돈이 없기 때문에 이제 혼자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무섭고 이런 것도 있는데 같이 하니까 그나마 조금 으쌰으쌰 하게도 되고.
아, 그럼 초기에는 매출 천, 천이백 나왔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그러면 그때는 조금 생활하는 데는 뭐,
그때는 이제 정신 없었죠. 그냥 돈 버는 게 즐거우니까 계속 했던 거고. 근데 지금은 조금 여유가 좀 금전적으로는, 금전적으로는 좀 여유가 떨어져도 이제 시간적으로 이제 좀 여유를 가지려고 하는 거죠. 많이 피곤하더라고요, 해보니까.
아, 그래서 이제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이제, 어, 오히려 이제 코로나 때문에 상품 개발 계기가 된 건가요, 그러면?
오프라인, 네, 온라인도 하고 있고.
원래 그 저희가 좀 프라이드가 좀 있어가지고 이 푸딩에 대해서 이제 온라인 판매 같은 걸 좀 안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코로나라는 그런 게 작용을 해서 저희가 또 온라인이라는 걸 하, 하게 됐고, 추가적으로 이게 또 찾으시는 분들도 많이 생기고, 이제 뭐 이게 또 거리가 있다 보니까 방문을 하셔서 드시고 간 분들도 또 다시 찾아오게 되는 뭐 그런 계기가 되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처음부터 성공한 사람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진 돈에 비해서 너무 크게 성공하고 싶은 욕심이 있는 사람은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다가 돈 다 날릴 것 같거든요, 진짜.
어?
<laughs> 그거 진짜 백 퍼센트 공감하실 것 같아요. 진짜 내가 가진 돈이 이거밖에 안 되는데 무리해서 하려고 하고 하려고 하는 게 결국은 대출 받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사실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집에서라도 조금씩 조금씩 해보시는 게.
뭐 또 하시고 싶은 말씀? 네.
가게는 직접 만들지 말라 이런 얘기 하고 싶어요. 이 얘기 아까 했나?
<laughs> 알았어.
안 했어요?
그 인테리어에 대해서 이야기는 해주셨는데, 아,
네, 아까 말씀하신 게 이제 어디까지가 셀프 인테리어가 가능한가? 페인트질 끝.
아,
더 이상 하지 마.
그 이상은 솔직히
페인트만 해. 페인트까지는 솔직히 오케이. 근데 나머지는 솔직히 말해서 전부 다 업체 맡기는 게 훨씬 더 빠르고
그 시간에 빨리 해서 빨리 오픈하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오픈을 해. 네, 그 창업 관련해서 좀 부족한 점이 뭐냐, 갑자기 또 생각이 난 건데 홍보가 너무 안 돼요.
어, 어, 어,
그러니까 몰라요, 사람들이.
아,
이런 거 이런 거 있다는 것도 모르고 찾아보시는 분들이 과연 이 자영업자 수 대비해서 몇 명이나 있을까?
아.
특히나 청년 창업 같은 경우에
제 유튜브 보시면 됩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찾아보시겠죠 아마. 그러니까 이렇게 알려주는 채널도 많이 없을 뿐더러 아직까지 신 대표님 같은 경우는 거의 초창기라 보면, 보면 되죠. 그런
그러면
이거 사과 하나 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라떼 하나 사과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제가
그거 메이플 푸딩이랑요.
네네.
뭐지?
저 혹시 드셔본 적 있으세요, 리틀야?
아니요.
아, 요번에 처음 드셔보셨어요? 그럼 어떻게 알고 오시게 된 거예요?
에스엔에스 보고.
혹시 반응들 어때요? 에스엔에스에? 맛있다고 그러던가요?
네. 포항 푸딩 치니까 여기밖에 안 나와가지고.
아, 여기 막, 아, 포항이 한 군데밖에 안 나와요?
모르겠어요.
응.
여기가 제일 많이 뜨더라고요.
대표님, 영업하실 때 제일 기분 좋을 때가 언제세요?
당연히 이제 손님 맛있다고 해주시면 <laughs> 제일 기분 좋죠.
안 그래도 보니까 지역 손님보다 오히려 타지 손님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은근 포항 시내보다는 다른 데서 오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어, 온라인 구매나 이런 것도 문의 많이 하시지 않으세요?
그런 거 문의하시면 이제 인스타 이런 데 페이지 같은 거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이렇게.
주문하신 푸딩 나왔습니다. 이 푸딩 상온에 너무 오래 두시면 녹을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녹았을 때는 냉장고에 잠깐 넣어두시면 그 정도 다시 들어오고, 저희 뭐 방부제나 보존제 이런 거 따로 안 들어가니까 웬만하면 당일에 다 드시는 게 제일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